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휴림로봇, 아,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오늘 아침에 또 장 출발하게 되면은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제가 또 상세하게 시나리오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아, 가져볼 거니까, 우리가 주가에 대한 더 상승세를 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재료들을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어떻게 어떤 수주들이 이어지고 그리고 어떤 근거에 한해서 우리가 이 휴림 로봇을 끌고 가야 되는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아마 오늘 장 출발하면요 갭이 뜨지 않는 이상은 주가 하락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앞전에 있었던 파동들 다 매집해서 올렸죠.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한테 수, 그러니까 수없이 얘기를 했어요. 아, 그리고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지금 잠깐 십오 분 봉으로 가볼게요. 자, 보시면은 엘리어트 삼 파동이 분봉상에선 사실 나온 거야. 여러분들 일 파, 이 파, 삼 파. 그러면 원래는 하락 삼 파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려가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조정의 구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요? 지금 앞전에 있었던 거래량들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조정의 구간이 좀 세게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그렇게 조정을 세게 주지 않을 거라고 봐요. 아, 왜 그러냐면 지금 일단은 휴림로봇 이 세력들이요, 아, 매집을 진행하면서 처음으로 넘겼죠. 제가 이거 올라간다라고 하면 순식간에 올라간다라고 텔레방에도 수없이 이야기를 드렸고요. 영상으로도 다 찍어놨습니다. 자료들 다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 자, 왜 그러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삼 분기에 대한 누적 매출 그리고 사 분기 때에 대한 호실적이 너무나도 좋아요. 근데 가장 큰 건 뭐냐면 휴머노이드와 이 로봇손에 대한 기술력이에요. 지금 휴머노이드는 선생님 현대차 아닙니까? 현대차에서 아틀란스가 일 등이잖아요 라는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현대차에서 아틀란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 그 제품들을 누가 공급을 해요? 휴림로봇가 공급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점들을 꼭 체크를 하셔서 아, 또 대응을 이어가 보셔야 되고, 특히 휴림로봇가 집중하고 있는 게 디에스브이, 이 자율주행 플랫폼에 대한 에이엠알 티알군에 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물류시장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공정 부분과 휴머노이드 부분, 그리고 자동화 이 자율주행 부분까지도요, 전부 다 어때요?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엠오유 라이센스가 아직 계약 공시가 되지 않았어요. 이게 터진다라고 하면은 저는 주가는요 당연히 우상향할 거라고 봐요. 근데 월요일장에는 왜 바로 가는 움직임을 안 보여줄 거냐면, 지금 잘 봐요. 지금 꼬리로 어떻게 했어요? 말아 올렸죠. 자, 지금 보시면 분봉상에서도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약간의 하락 추세죠. 자, 그 이럴 때 세력들이 자주 쓰는 게 뭐냐면 오전장에 하락하는 흐름을 만들 겁니다. 오전장에. 자, 그리고 주가 어떻게 할 거예요? 오후장에 돌리면서 다시 십자 캔들을 만들 거야. 그럼 이게 일봉상에서는 어떻게 표시가 될 거냐면 지금 여기죠. 아, 제가 예상해 드릴게요. 자, 처음에는 주가 말아 올리면서 가는 척을 할 겁니다. 근데 다시 한번 꼬리로 내려오게 되면서 십자 캔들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근데 여기서 밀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들도 올릴 때 어떻게 했어요? 돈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려오기가 어때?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자, 그럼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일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들고 가고 있어요. 그럼 굉장히 신뢰를 한다라는 거고, 지금 대차거래 잔고를 좀 보면은 많이 낮아졌죠. 지금 약 사백만 주로 빠졌죠. 지금 대차거래 잔고가. 자, 그래도 여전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대차거래 잔고가 증가한다라는 거는 사실 좋은 거야, 여러분들. 왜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과 제가 세력이에요. 그럼 주가를 뚫고 올려야 돼. 그럼 지금 여기 있는 본전을 다 주고 올려야 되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거래량으로만 올릴 수 있어요? 불가능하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는 휴림로보트가 만 원이 넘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중소형주 입장으로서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는 박스권을 보기보다는 파동을 보시면서 아, 대응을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미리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전 해체 로봇 테마 이 고리 해체 승인에 대한 본격화에 따른 수혜의 기대감 속에서 움직이고 있고, 지금 시장 규모 자체가 일조 원이 넘어갔어요. 그리고 에이엠알에 대한 부분에서 지금 뭐 휠체어 부분도 있지만 트위니 쪽과 엠오유 계약 체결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부분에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큐셀을 인수한 이유가 뭐예요? 그쵸. 포에이 셔틀 플랫폼에 대한 개발 상용화와 더불어서 고밀도 창고 최적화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공간에 대한 활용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요. 그러면 지금 스마트 팩토리 부분은 다 휴림로보트가 잡았다라는 거고, 실적에 대한 turnaround를 가지고 온다 했을 때 당연히 어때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분기별 상세 일정, 수주 계획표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이 영상을 여기 부분까지 보신 분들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셔서 오늘 개인들이 투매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도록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근거들을 알고 종목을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 단순하게 지지저항만 갖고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떻다? 수익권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일 분기 때는 씨이에스 참가 소식과 함께 에이엠알, 이 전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이때 흑자 전환을 달성했다라는 공시가 나올 겁니다. 그럼 주가 다시 한번 요동칠 거고, 그리고 이월 달에 고리 일 호에 대한 시범 운행을 시작할 거예요. 그럼 원전 해체 로봇에 대한 테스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지금 어, 이재명 정부에서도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럼 나라에서 어때요? 엠앤에이 부분과 그 다음에 또 돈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국방 부분에서는 지금 군수 물류에 대한 자동화 시스템에 대한 공급과 함께, 아, 또다시 이 분기 때부터는요, 이큐셀에 대한 에이엠알 양산과 그리고 신제품에 대한 라인업을 공개하면서 동남아 쪽에 대한 수출 계약을 굉장히 많이 따낼 거예요. 이때 패시브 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분기 때부터는 해체 로봇에 대한 본격적인 투입과 더불어서 북미 쪽을 잡아가기 시작하겠죠. 그럼 대형 수주가 또다시 이어질 거고요. 자, 그럼 사 분기 때는 국책과제에 대한 최종 발표와 그리고 이십칠 년도 사업계획서 에이엠알에 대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다시 한번 끊임없이 어때요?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주가가 지금 넘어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이 출발의 시초, 그러니까 여기가 초입, 대상승의 초입부라고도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도 괜찮고요. 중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도 이십육 년도를 기점으로 어때요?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휴림 로봇을 끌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만약에 오늘 아침에 장 출발한다 했을 때 다시 한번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어때요? 다시 무너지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기준 자체가 여러분들은 차트로 잡혀 있기 때문에 하락 한 번에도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나가버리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현재 기준에서 지금 저장해둘 자료를 만들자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휴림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서 꼭 레포트 파일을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아직 텔레방 못 들어왔다, 오늘 아침장부터 굉장히 긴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라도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휴림 로봇만큼은 저랑 꼭 끝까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아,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레포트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이 자료를 전송 드리도록 아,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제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또 저랑 헤어지기 때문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 아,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으로요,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남기셔서 저랑 꼭 아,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러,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을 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천구백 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 대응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에이아이 섹터와 아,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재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십오 년간 제가 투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열다섯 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이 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아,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아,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 이평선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까지 아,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아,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어, 점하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이 종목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이브이 첨단 소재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아, 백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이백만 원만 넣더라도 천만 원, 이천만 원 갈 수 있다. 자, 이 종목이 아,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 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도 일월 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아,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어, 종목명이랑 어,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은 제가 아, 대응전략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보내주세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아, 힘-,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아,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런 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아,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아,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십오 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아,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아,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삼박자 매매와 동시에 아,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